들어가요. 우리가 잠시 힘들어도 괴로워도 이 짐승표만은 예, 절대로 우리는 받으면 안 됩니다. 예, 짐승표를 받게 할지라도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우리는 짐승표를 이깁니다. 절대로 받지 않습니다. 미혹을 받으면 마음에 번제가 들어오고, 미혹을 받으면 예, 마음에 행복한 가정에도 불행이 들어옵니다. 예, 사랑에도 미움이 들어옵니다. 미혹을 받으면 기쁜 마음에도 슬픔이 들어옵니다. 미혹을 받으면 빛 가운데서도 어두움이 우리를 치고 들어옵니다. 미혹을 받으면은 예, 축복에도 저주가 들어와서 우리의 축복을, 우리의 은혜를, 우리의 기업을 이 저주가 다 더럽히고 끌고 가고 망가뜨려 버린 것이 예, 미혹을 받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로 미혹을 받으면은 축복을 받아도 저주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에 내 심령이 들어와서 쓰레기통으로 만들어버려요. 마귀의 초소로 만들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미혹을 받지 않으면, 예, 받지 않으면은 사망에도 생명이 들어옵니다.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불행한 삶을 살고 있을지라도 행복이 들어와서 기쁨을 줍니다. 저주 가운데서도 예, 축복이 우리 안에 들어옵니다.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미움 가운데도 사랑이 들어오고 슬픔 가운데도 우리 안에 기쁨이 들어옵니다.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어두운 집 가운데도 어두운 길거리에서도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올 줄로 믿습니다. 불이 안, 불이 안에서 예, 내려와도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짐승표를 절대로 우리는 받지 않습니다. 큰 이적을 행하여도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우상 숭배하지 않습니다. 우상에게 굴복하지 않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짐승표를 받게 하여도 미혹 받지 않으면은 짐승표를 우리는 절대로 받지 않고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미혹을 받으면은 마음에도 번뇌가 들어오고 불행한 가정에도 행복한 가정에도 불행이 들어옵니다. 사랑에도 미움이 들어오고 기쁨에도 슬픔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명의 빛 가운데 있어도 우리가 미혹을 받으면은 어둠이 들어오고 축복 가운데 살지라도 우리의 삶 가운데 원망이 들어오고 시기가 들어오고 미움이 들어오고 쓰레기통의 가정, 쓰레기통의 인격, 쓰레기통의 언어가 돼버립니다. 그 쓰레기통 언어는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요. 쓰레기통에 버려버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사망에도 생명이 들어옵니다. 불행에도 행복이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저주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늘로부터 임하는 축복이 내려와서 가정에도 축복, 직장에도 축복, 자녀들에게도 축복, 손주들에게도 축복이 흐르고 흘러서 기쁨으로 행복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져보지 않으면 주님의 저것이 모르리. 주님의 선자는 내 것이요 주님의 괴로움 내 것이며 주님의 십자가 내 보물이라. 또한 그의 부활 내 영광이라. 주님의 선자를 주님의 선잔을 맛보지 않으면 주님의 선잔을 모르리. 주님의 괴로움 당하지 않으면 주님의 고통을 모르리. 주님의 십자가 져보지 않으면 주님의 저것이 모르리. 주님의 선자는 내 것이요 주님의 괴로움 내 것이며 주님의 십자가 내 보물이라. 또한 그의 부활 내 영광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미혹에서 하늘에서 미혹을 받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도 우리는 짐승표를 받지 말아야 합니다. 그 짐승표는 지옥에 끌려가는 짐승표, 우상숭배의 짐승표, 사단의 짐승표, 죽음으로 끌고 가는 짐승표입니다. 우리가 잠시 먹는 것도 힘들고 일하는 것도 힘들고 시장 가는 것도 힘들지라도 잠시 고통은 예수님이 칠 년만 참으면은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우리를 영접해 줍니다. 그래서 이 환난이 오기 전에 우리가 칠 년을 먹고 살 쌀을 물을 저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돈 욕심, 세상 명예 욕심을 다 버리고 말세 마지막 때에 짐승표를 받지 않으면 굶어 죽을 시기가 눈앞에도 왔는데 눈을 못 뜨고 세상 탐욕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칠 년의 대환란을 위해서 우리 한 사람이 쌀 일곱 가마니만 준비해도 칠 년을 먹고 삽니다. 물을 준비해야 합니다. 양식을 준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준비하라고 했어요. 그날과 그 시는 언제일지 모르니 깨어있어라. 깨어있으라는 말은 준비하라는 거예요. 짐승표를 받지 않도록 쌀을 준비하고 양식을 준비하고, 너희가 짐승표를 받지 않아도 쌀을 못 사도 시장에를 못 가도 먹고 살 수 있는 양식을 깨어서, 말씀의 양식을 깨어서 준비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미혹을 받지 않으면은 마음에도 미혹을 받으면은, 마귀의 미혹을 받으면은 마음에도 번뇌가 들어옵니다. 행복한 가정에도 불행이 찾아 들어와서 온통 싸움으로 고통으로 저주로 마귀는 끌고 갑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에도 미혹을 받으면은 미움이 들어옵니다. 기쁜 마음에도 슬픔이 찾아와서 외로워서 숨이 막힙니다. 우울증이 옵니다. 고독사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웃들은 많은 사람들이 고독사로 죽어갑니다. 집에 가보면은 다 시체가 썩어서 육 개월 동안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그 집안에 피비린내가 나고 사망의 냄새가 나고 고독사의 냄새가 나고 죽음의 냄새가 나서 절망으로 예, 미혹을 받고 마음에 번뇌가 들어와서 행복한 가정에 불행이 찾아와서 사랑 가운데 있는 마음에 미움에 찾아와서 나의 기쁨을 죽이고 나의 행복을 죽이고.